안녕하세요. 여기가 제 방이에요. 저게 뭐지? <gasps> 내 침대를 뺐다니 나쁘, 나쁜 놈들. 응, 나빴어. 너 뭔데 내 침대 뺏어? 놔. 왜 뺏었어? 좋아 보여서 뺏었다고? 귀여우니까 받으려고? 안 돼. 알겠어. 웬 곰돌이 두 마리가 내 침대를. 뭐야 저건. 오, 맛있겠다. 귀여운 문어는 귀여운 고래잖아. 앤 벨루가 같은데. 놔줘란 말이야. 아! 왜 악마의 소리를 내고 있지? 바딱바딱 바딱바딱. 와, 화면이 잠깐만, 화면이 완전 꾼틀꾼틀 되는데? 어, 탱글탱글탱글. 화면이 푸딩인가? 내 패드 무슨 일이야? 잘 때 무슨 일이 있었냐고? 내가 애들을 발로 차버렸지. <clears throat> 옛날 아마도 옛날에 많이 나왔을 것 같은데. 나 귀여워? 아니. 오늘 영상은 좀 짧게 끝나겠어요. 나중에 그림 동영상 더 올릴게요. 야, 마지막 인사해줘. 안녕.